지난 토요일 필자는 서울 소재 고등학교 야구부 두 명의 학부모들과 상담을 했다. 이 두 분 또한 여느 학부모들처럼 자식의 입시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었다. 이 두 학생은 같은 야구부의 투수와 포수 일명 배터리 관계였는데 투수 친구 녀석이 얼마 전 부상으로 유급을 선택해야만 했다고 한다. 이 녀석은 프로에서도 관심 대상일 정도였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리고 또 한 녀석은 학업 성적이 워낙 특출한 녀석이라 일명 정부가 주창하는 공부하는 학생 선수의 표상이라 할 정도인 선수인데 요즘 타격 부진의 고민이라 하고, 필자는 이 두 학부모에게 상담하기 전에 책을 선물해 주었다. 그 책의 제목은 이미 전 세계에 널리 알려진 베스트셀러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다. 필자의 뜻밖의 책 선물에 부모들은 놀라운 반응을 보였다. 야구선수에게 투수 교본이라든지 타격 교본이 아닌 일반 책을 선물 받았으니. 그런데 한 학부모의 아이는 이미 세 번 정도 완독을 했다고 한다. 멘탈이 무너질 때 반복해서 읽었다고. 그 어머니는 대표님, 우리 아이와 같은 생각을 하고 계셨네요 하면서 동질감에 웃음을 주-, 지었다. 저자 제임스클리어는 어렸을 때부터 타고난 재능으로 촉망받던 야구선수였었다. 그런데 그는 훈련 도중 얼굴뼈가 삼십 조각이 나는 사고를 당했다. 야구에 인생을 걸었던 그에게 이 사건은 사망 선고와도 같았다. 하지만 그는 좌절 대신 매일 일 퍼센트씩의 성장을 목표로 일상의 작은 성공을 이뤄나갔다. 그로부터 육 년 후 꾸준한 노력 끝에 그는 대학 최고의 남자 선수로 선정이 되었고 이에스피엔 전미 대학 대표 선수로 선출이 되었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그는 자신의 인생이 나락에서 구해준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을 전 세계에 알리는 최고의 자기개발 전문가가 되었다.
현재 그는 포춘 오백 기업들에서 앞다투어 초빙하는 명연사이며 엔에프엘, 엔비에이, 엠엘비에서 활동하는 세계적인 운동선수를 코칭해주고 있다. 습관은 미래를 바꾼다는 말이 있듯 책을 읽는 습관으로 야구를 비롯한 그 녀석들이 꿈꾸는 세상, 그 뜻하는 바를 이루는 학생 야구선수가 되기를 바라며 상담을 갈무리했다. 이영선의 성동원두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